안녕하세요, 무빙트러커 리입니다. 오늘은 칠월 십구일 화요일이에요. 화요일입니다. 네 시 <laughs> 네 시 사십오 분이 되고 있어요. 그 준비 다 끝났어요. 갈 준비. 유리도 닦았고 엔진 후드 열고 살짝 check up도 했고요. 엄청 더워요. 자, 이제 오늘 갈 때는 코퍼스 크리스티, 제가 출발할 때 설명드렸죠? 텍사스 최남단 바닷가 휴양도시입니다. 육백육십 마일이에요. 오늘 하루 종일 꼬박 운전해야겠어요. 자, 달려갑니다. 여기 리틀 락 통과해서요, 남쪽으로 내려가기 시작할 겁니다. 자, 해 뜰 때까지 조용히 달려볼게요. 금방 돌아오겠습니다. 갑니다. 네, 날이 밝았습니다. 여섯 시 오십삼 분이에요. 진작에 날은 밝았고요. 이제 백미러에 태양이, 태양빛이 쫙 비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호프라는 도시를 통과하고 있는 중이에요. 여기 도시 이름이 호프네요. 호프, 희망, 희망의 도시를 통과 중입니다. 예, 이제 조금만 더 가면 이제 텍사스로 들어갈 거예요. 이제 저는 보통 지금 이 삼십 번 타고서 그동안에는 달라스 쪽으로 해서 갔었잖아요. 보통 제가 샌안토니오를 가기 때문에. 근데 이번에는 제가 지금 샌안토니오 통과 안 하고 코퍼스 크리스티로 바로 가야 되기 때문에요. 휴스턴을 통과해야 됩니다. 제가 지도를 보여드릴게요. 그 제가 지금 통과하는 곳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제가 현재 요런 상태예요. 자, 이제 제가 텍사카나라는 도시를 향해서 가고 있고요. 보시면 조금만 더 가면 텍사카나를 통과할 거고요. 거기에서 남쪽으로 이제 삼십 번에서 빠져나가서 이제 남쪽으로 내려가게 될 거예요. 남쪽으로요. 이렇게. 그래서 휴스턴을 통과해 가지고요.
휴스턴, 여기 휴스턴 있죠? 여기 휴스턴, 휴스턴 쪽에는 지금 뭐 빨간 표시들이 조금씩 보이고 있네요. 이쪽이요. 근데 이제 제가 갈 때쯤 되면 어, 저런 빨간 표시들이 다 없어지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휴스턴을 통과해서 그 다음에 쭉 지방도로로 쭉 해서요. 오늘 가야 될 여기 코퍼스 크리스티 애플 무빙으로 갈 겁니다. 근데 아, 오늘 그 애플 무빙까지 안 갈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지금 트레일러 뒤에도 정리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트레일러 뒤에를 정리하고 나면 샤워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가는 길에 Love's가 있거든요. Love's에 들려서 샤워를 하고 트레일러를 정리를 하고 그리고 가야 되기 때문에 그냥 가다가 중간에 Love's에서 오늘 하루를 마감하려고 계획 중입니다. 자, 계속 달려볼게요. 네, 여기 사인들에 보면 State Line Avenue 이렇게 써 있어요. 그러면은 그게 그 여기가 이제 아칸소하고 텍사스하고 이게 border line 선상이에요. 자, 이제 텍사스로 들어갈 겁니다. 이 텍사카나가 텍사스에도 걸쳐 있고 그 다음에 아칸소에도 걸쳐, 걸쳐 있고 그런 것 같아요. 같아요가 아니라 그래요. 그, 그런 도시들이 꽤 있죠. 세인트 루이스도 그렇고 캔자스시티도 그렇고요. 그렇죠? 예. 자, 텍사스 Travel Information Center가 저기 앞에 있답니다. 그러면 welcome sign이 어디 보일 건데요. Lone Star State, 외로운 별, 외로운 별 주예요. 자, 이제 텍사스까지 왔습니다. 이제 텍사스는 이제 아주 크잖아요. 이제 계속 아직도 멀었어요. 오백 마일 더 가야 그 무빙 컴퍼니 회사인데요. 뭐 한 사백오십 마일 정도 운전해서 가면 Love's가 나올 것 같아요. 자, 계속 달려보겠습니다. 이제 저는 조금 가다가 삼십 번에서 빠져나갈 거예요.
네, 이제 삼십 분 휴식을 좀 해야 돼서요. 러브스로 나왔어요. 이야, 지금 한 일곱 시간 넘게 운전한 것 같아요. 여덟 시간이 되기 전에 삼십 분 휴식을 해야 되거든요. 자, 삼십 분 휴식하고 가겠습니다. 휴스턴이 길 막히기 전에 빨리 통과해야 돼요. 삼십 분 휴식이 끝났습니다. 어, 그래도 깜빡 잠들었어요. 한 이십 분 정도 쉰 것 같아요. 길이 복잡하네요. 자, 또 출발해 보자고요. 네, 이제 휴스턴 시티 구역 안으로 들어왔어요. 확실히 차들이 많아졌습니다. 도로도 넓고요. 차들도 많고요. 네, 이제 휴스턴 다운타운은 다 통과했고요. 변두리가 돼가고 있어요, 이제. 원래 지금 이 부분이 구글에서 조금 막힌다고 되어 있었는데 막히는 게 다 풀렸네요. 다행입니다. 하나도 안 막히고 빠져나가고 있어요. 음, 트럭커가 길 안 막히고 가는 게 최고로 좋은 겁니다. 시간도 절약되고요. 덜 피곤하고요. 길 안 막히고 다니는 게 최고로 좋은 겁니다.
Lucky day. <laughs> 이것도 lucky라고 하나요? 예, 뭐 아무튼. 자, 빠져나가서 이제 오십 마일만 더 가면 Love's가 나와요. 거기서 기름 가득 채우고 계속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네, 이제 어느 정도 시내를 많이 좀 빠져나왔어요. 이제 조금, 조금 여유가 생겼습니다. 야, 휴스턴이 크긴 커요. 빠져나오는데 오래 걸립니다. 아직도 빠져나가려면 조금 더, 한참 더 가야 돼요. 휴스턴 아주 큰 도시예요. 네, Love's가 보이네요. 왼쪽으로 쭉 다 바닷가예요. 바다는 보이지는 않는데요. 바다 느낌이 나고 있어요. 이야, 넓네요, 넓어. 자, 여기 도착했고요. 일단은 먼저 담요부터 갤까 밥을 먼저 먹을까 생각 중인데요. 밥을 먼저 먹어야겠어요. 배가 고파가지고. 감자탕하고 뭐 오이소박이하고 김치하고 단무지인데요. 단무지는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감자탕만 잘 끓여서 먹겠습니다. 이야, 제가 오늘 지금 다섯 시 육 분이고요. 오늘 육백이십사 마일 운전했네요. 여기서 창고까지는 한 삼십 마일 정도 돼요. 자, 요거 맛있게 먹고 빨리 트레일러 가서 정리해야 돼요. 일단은 밥을 먹겠습니다. 배가 고파서요. 예, 빨리 먹고 트레일러 정리하러 가자고요. 네, 밥도 다 먹었어요. 오, 배 엄청 부르네요. 밥 두 공기를 먹었더니 배가 엄청 부릅니다. 자, 이제 트레일러가 이렇게 엉망진창이에요. <laughs> 이걸 다 치워야 돼요. 싹 다. 제가 또 매직을 부려봐야죠. 자, 매직 들어갑니다.
들어가기 전에 이 매직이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보자고요. 현재 시각이 다섯 시 사십오 분이에요. 다섯 시 사십오 분. 자, 제 매직이 얼마나 빨리 끝나는지 보여드릴게요. 욤! 네, 끝났습니다. 싹 다 끝났어요. 어, 여덟 시 구 분이에요. 저 몇 시에 시작했죠, 아까? 다섯 시에 시작했나? 몇 시에 시작했는지 잊어버렸네요. 어, 이제 다 끝났어요. 이쪽에 요것들은 이제 내일 다 버려야 되는 쓰레기들이에요. 이쪽에 있는 거는 다시 쓸 수 있는 박스들이라서 따로 골라놨고요. 이제 담요도 다 개놨고, 내일 이제 요 앞쪽에 있는 짐만 내리면 돼요. 요 앞쪽에 있는 거. 야, 오래 걸렸어요. 자, 이제 샤워하러 가야 되는데요. 샤워 체크인을 미리 해놨어야 되는데 아직 제 포지션이 넘버 쓰리예요. 아이고, 이제 문을 닫고 샤워하러 갈 준비 하자고요. 네, 이제 샤워도 마쳤어요. 트럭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야, 바닷가 쪽이라 그런지 바람이 엄청 불고 있어요. 바람이 엄청 세요. 근데 이 바람이 뜨그, 뜨끈뜨끈한 바람이에요. 오, 후덥지근합니다. 네, Love's 사인이 잘 보이죠? 아, 제가 트럭을 저렇게 반대로 댔는데 저기 다른 오버사이즈 트럭이 옆에 와가지고 저하고 똑같이 댔는데요. 너무 시끄러워요. 할 수 없이 그냥 자야 될 것 같아요. 자, 저는 이제 들어가서 자겠습니다. 아홉 시 반이에요. 오늘 하루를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내일 아침에 바로 여기 가깝기 때문에 일찍 일어나 새벽부터 갈 필요는 없어요. 한 일곱 시? 일곱 시에 일어나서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Love's 사인 보면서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See you tomorrow입니다. See you tomorrow.